오늘은 퍂이 주말을 맞이하여 브런치를 만들어준다고 한다. 메뉴는 감자를 활용한 크림소스 뇨끼라고 한다.
마지막.
이름부터 거창하다. 감자를 깎는 폼이 예사롭지 않다.
됐다.
벌써 다 된 건가?
응?
그럴 리가 없다. 이제 시작인데.
물이 많은 거.
퍂은 혼자 중얼거릴 때가 참 많다.
감자를 삶고 소금을 넣어주면 되겠지.
그렇다고 한다. 냄비를 이상하게 흔들고 있다.
안녕. 안녕.
퍂은 인사성이 참 밝다.
아, 이 사람도 이렇게 했어.
뭐를?
이렇게 그냥.
뭐였는지 안 가르쳐준다.
안녕.
그 와중에 인사는 또 한다. 저건 통후추인 것 같다.
그래서 딱 3개만 넣어야 돼. 세 알. 짠. 응? 응. 끝. 그래서 타이머를 20, 30.
타이머를 28분 정도 맞춰줬다.
오.
퍂은 입으로 효과음 내는 것도 좋아한다. 냄비가 요란한 소리를 내며 퍂을 부르고 있다.
왜 저래? 물이 너무 많았나 봐, 어쩐지. 아, 근데 이거 이렇게 닫아야 되는데. 됐다? 이렇게. 양파는 요만큼만 씁니다.
퍂은 아직 칼질이 서툴다. 그래도 천천히 차근차근 썰어준다.
아, 쟤 진짜 왜 저래, 진짜.
냄비가 또 부른 것 같다.
열고 써야지.
퍂은 냄비 뚜껑이 마음에 들지 않는 모양이다.
끝.
몇 번째 끝인 걸까?
얹어두고. 새송이 이거 한 팩에 1,000원이었는데 2배가 됐어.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 슬픈 퍂이다.
새송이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짠!
서툴지만 예쁘게 담아놓았다. 밀가루를 계량하는데 어째 저울은 봄인 듯하다. 그냥 기분에 따라 넣는 것이 분명하다.
혹시 안 익을까봐 반만 덮어줬어. 엄마야.
난데없이 부위를 날리더니 엄마를 찾는다.
망했어.
이번엔 무슨 일일까?
다 탔어. 아, 탄내 엄청나.
아까 뚜껑을 열고 삶아서 그런 듯하다.
다 탔어! 아씨. 오, 많이는 안 탄 건가? 응? 이게 여기 문을 닫고 있어야 증발이 덜 돼가지고.
퍂의 변명 타임.
이거 불맛이 가미된 뇨끼라고 할 수가 있다. 불뇨.
불효라니.
조금만 더 해야겠다, 5분만. 오, 됐어, 이 정도면. 슉, 오, 슉, 슉. 이 정도면 완전 괜찮다. 끝!
할 때마다 끝이다.
이렇게 탁. 그냥 넣어야 되겠다. 감자도 아깝잖아. 완전 처참하다. 일단은 숟가락으로 얼추 뽀개고. 엄청 잘 익었어.
조금 덜 익은 것 같은데.
이것도 안 할 것 같아. 그래서 안 살 것 같다. 감자는 삶으면 통으로 먹는 걸로.
감자 으깨는 도구를 살까 하다가 다시 안 할 것 같다는 말이다.
안 뜨겁다.
진짜로 안 뜨거운 걸까?
뜨겁네. 오, 이 속이 뜨겁다. 좀 아! <laughs> 뜨거워. 속이 뜨거워. 이게 좀 덜 익었나?
뜨겁지 않을 리가 없었던 감자다.
더 큰 것만 다 뽀개고 저거 해야겠다. 다 했다. 이제 됐어. 일단 요만큼만 넣을까? 그냥 다 넣을래? 그래. 다 넣고 이거를
입으로 요리하는데 선수다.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이 정도 됐으니까 이걸 잠깐 벗고
이것은 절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라고 한다. 입에서 나는구만.
길게 그래서 이렇게 싹싹싹싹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샥샥. 오빠 완전 완전 들어갔죠? 좀 크게 해줄까? 근데 크게 하면 안 익을 수도 있으니까. <laughs> 맛있겠지? <laughs> 답이 없네.
맛있겠네.
됐어. 이거를 그림에서 이렇게 누르라고 했거든? 여기에 덧밀가루를 묻혀야겠다. 좋을 것 같아. 아, 괜찮지? 모양은 근데 좀 이상하다. 동그랗게 이렇게. 슝. 약간 덩이가 있어.
열심히 누르다 보니 정말 끝이 보이는 것 같다.
끝!
누르는 것만 끝이었다.
빠르게 빠르게. 시간이 없어. 와, 뜨거워. 와, 뜨거워. 오, 좀 딱딱해진 것 같아.
넣자마자?
예, 안 떠오르네.
지금 넣었다고.
됐다. 조금 떠올랐어. 근데 다 같이 건지는 게 좋은데. 오, 진짜 신기해. 다 됐대, 이제.
이제 안 속아.
다 된 것 같아. 됐어.
하나 더 있다. 예! 예! 아, 이거 다 때려 먹고 싶어. 응. 아, 이렇게 다 발라주면. 부서졌다. 아이씨. 헤, 예쁘다.
약간 너겟처럼 생긴 것 같기도 하다. 예쁘네.
그냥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자신이 생긴 퍂이다. 노릇노릇 잘 구워졌다.
좋네.
드디어 마지막 단계인 크림 소스를 만든다. 생크림이 없으니 우유에 치즈를 추가한다.
불어 불어.
콧노래가 절로 나오는 퍂이다.
오닥닥닥. 그거 넣어야겠다, 치즈. 갈갈이 치즈. 자기가 이렇게 갈아놨잖아. 왜 이렇게 갈았어?
내가?
진짜 황당하네.
진짜 황당하다. 요리 시작 1시간 반 만에 드디어 다 됐다.
궁금해.
과연 맛은 어떨까?
뭔 맛이지?
응?
다음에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처음 한 것 치고는 오늘도 괜찮았다.
오늘 요리의 총평. 다시 할지 안 할지 기약은 없지만 다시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laughs> 따따따따 따다다다.